안녕하세요. 이번엔 이슈 이슈로 인사드리는 카메오TV 작가 허지훈입니다. 아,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작년 사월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고 언 일 년이 지났는데요. 시청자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주셔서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지만 앞으로 자동차, 여행, 음식, 리뷰 등으로 더 나은 그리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제작진 일동을 대표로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얘기해볼 이슈 이슈의 이슈. 국내 유일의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제네시스가 올해 상반기 GV80 출시를 시작으로 연이어 G80까지 출시하며 자동차 시장을 계속해서 뜨겁게 달구고 있죠. 이어서 올 하반기에 지비팔십의 동생이라 불리는 모델을 출시할 거라며 또다시 폭풍을 불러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슈는 바로 제네시스에서 두 번째 SUV로 출격 준비 중인 지비칠십입니다. 요즘에 현대기아차 진짜 도끼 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위축된 자동차 시장을 이때다 하며 점령하려는 듯 엄청난 기세로 쭉쭉, 그것도 수입차들이 득실대는 고급차 성지를 뚫을 정도로 그 기세가 정말 엄청나죠. 얼마 전 출시한 신형 G80만 놓고 봐도 어마어마할 정도로 큰 물살을 일으키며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현대자동차는 신차를 발표할 때 중간 트림을 먼저 출시하고 하위 트림 혹은 상위 트림을 출시하며 라인업을 구축하는 마케팅 전략을 펼쳤는데요. 세단인 G 시리즈와는 달리 SUV인 지비 시리즈는 지비팔십을 먼저 출시 후에 지비칠십을 선보이는 전략을 썼습니다. 이 전략 제대로 먹혔습니다. 정말 지비팔십은 정말 대히트작으로 엄청난 판매량을 자랑하며 승승장구 중이죠. 요즘에 도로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는데 볼 때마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 덩치에 매끈한 라인에 패밀리 룩까지 시선이 계속 가더라고요. 자, 그럼 제네시스는 세단 시장에서 평타치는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으면서 왜 SUV 시장까지 진출했을까요? 조심스럽게 예상해보자면, 근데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국내 브랜드 중 유일하게 프리미엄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현대자동차에서 나와 브랜드로 독립했을 때 이미 SUV 시장 진출도 계획되어 있었을 겁니다. 국내 시장에선 카니발, 스타렉스, 액티언 등 진즉 출시되었던 SUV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요. 비엠더블유에서 X5를 출시하면서 SUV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가속화되었죠. 그런데 SUV 시장이 생각 이상으로 급속히 커지자 자동차 브랜드들은 너나 할 거 없이 소형부터 대형까지 SUV 모델을 출시했고, 치열한 SUV 춘추 전국시대가 펼쳐진 지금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특히 독보적이었던 LUXURY SUV 레인지로버의 자리까지 넘나드는 지금의 SUV 시장에 안 뛰어든 브랜드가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시장이 열린 거죠. 그렇게 제네시스에서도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자동차 시장 트렌드에 발빠르게 대처하기 위해 SUV를 제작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네시스 라인업 중 두 번째 SUV로 출격 준비 중인 지비칠십은 진즉에 GV80, 지비칠십이 출시될 거라 발표했을 때부터 형인 지비팔십과 함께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는데요. 국내 유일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에서 만드는 SUV라는 기대감에 더해 지비팔십이 출시되기 전부터 스파이샷이 유출되면서 그 반응은 트리거처럼 작용해 타오르던 불을 더 크게 키웠죠. 이 제네시스 지비칠십은 벤츠의 지엘씨, BMW X3, VOLVO XC 육십 등과 경쟁하는 mid compact SUV입니다. 공식 출시는 올해 시월로 예정되어 있고 제네시스의 새로운 간판 모델로 많은 판매량을 기대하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 기대주인 지비칠십에 유출된 외관 스파이샷을 통해 오늘은 집중적으로 외관 디자인과 지비팔십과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출시될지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비칠십의 전면부를 먼저 살펴볼 텐데요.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지만 이제는 제네시스 디자인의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은 crest 그릴과 그물 모양이 다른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릴 안에는 공기 역학 성능을 높여주는 active air flap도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GV80, 지팔십과 마찬가지로 두 줄로 이루어진 쿼드 램프도 적용됐는데요. 또 지비칠십은 지비팔십과 마찬가지로 세로로 긴 에어 커튼이 적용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더해 front overhang은 지비팔십과 반대로 짧아졌지만 볼륨감 있는 후드 부분을 낮게 디자인해 역동성을 강조하려고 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비칠십의 전면부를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지비팔십보다 overhang이 짧아져 역동감을 강조했고, 볼륨감 있는 후드는 그대로 적용해 세련되고 콤팩트한 모습을 강조했으며, 쿼드 램프와 crest 그릴은 제네시스만의 고유 디자인을 살려 이제는 형동생 할 거 없는 통일성을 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에 이어 측면부를 살펴볼 텐데요. 두툼한 측면 라인이 적용된 지비팔십과는 달리 지비칠십은 보다 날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드와 펜더 사이의 간격이 좁은 덕분인데요. A필러에서부터 유선을 그리며 시작된 roofline은 D필러에 이르러 쿠페형 스타일로 떨어질 것 같은데 형보다 좀 작지만 더욱 스포티한 디자인을 연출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열의 유리가 완만한 일열과 달리 뒤로 갈수록 날카로워지는 것으로 보아 쿼터 글라스 역시 길면서도 날카로운 형태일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GV80, 지팔십처럼 GV70 역시 역동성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별도의 쪽창으로 A필러의 사각지대를 줄인 flag 타입의 사이드 미러가 존재감을 뽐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단부터 SUV까지 이십 인치 이상의 큰 휠이 적용되고 있는 제네시스답게 GV70 역시 상당히 큰 휠 하우스가 적용돼 고성능 SUV의 상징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막내다 보니 실제로 기본 휠 옵션은 십팔 인치부터 적용되어 출시될 것 같다는 예상을 해봅니다. 옵션으로 다양한 크기의 휠 선택지를 제공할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SUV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지비칠십에 어울리는 웅장하면서 스포티한 모습을 연출할 것 같네요. 자, 계속해서 후면부 디자인을 살펴볼 텐데요. 역시나 제네시스만의 고유 디자인을 잘 녹여냈습니다. 후면 테일 램프는 전면의 쿼드 램프와 마찬가지로 두 줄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범퍼 하단부에 번호판이 위치한 것으로 보아 GV70 역시 트렁크 도어 중앙에는 커다란 제네시스 레터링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죠. 그러나 GV80, 지팔공과는 차이점이 보이는데 기존 방패 모양의 듀얼 머플러를 채택한 것과는 달리 지비칠공은 사선 형태의 듀얼 머플러를 채택해 한층 더 역동적인 뒷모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디젤 모델에서는 머플러를 숨기고 있는 제네시스이기에 GV70 역시 디젤 모델에서는 이 머플러의 모습을 볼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살짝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측후면 디자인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지비팔공의 두툼한 측면 모습과는 달리 낮고 짧아서 날렵하면서 역동적인 세련된 쿠페 스타일의 모습을 녹여낼 것 같습니다. 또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제네시스 패밀리 룩인 두 줄의 테일 램프를 적용해 딱 봐도 제네시스 차임을 분명히 하겠죠. 여기에 대해 전체적인 차량의 크기는 투싼보다는 크고 산타페보다 작게 출시될 거라는 얘기가 들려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가 현대자동차에서 출시되는 모든 차량들과 성능과 디자인, 크기 등의 모든 것들에서 차별성을 두려 하는데 프리미엄 브랜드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이미지를 굳히려고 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을 살펴봤으니 이제 실내 디자인을 살펴봐야겠죠? 너무하다고 생각될 정도로 실내 디자인의 사진은 정말 몇 장 없는데요. 그 몇 장의 사진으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진의 출처는 자막으로 여기, 여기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일열의 사진을 보면 어후, 너무 꽁꽁 감춰놨네요. 하지만 저렇게 감춰놔도 딱 하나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비팔공부터 실내 디자인 요소 중 하나인 바로 여백의 미를 이번 지비칠공에도 그대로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센터 fascia 부분을 보시면 덮어놓은 천이 대시보드 쪽으로 밀착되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마 저 부분이 지비팔공과 마찬가지로 송풍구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천 사이로 빼꼼 나와 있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화면이 다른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저 뒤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비팔공처럼 운전하시기 전에 스트레칭해서 이제 팔도 좀 늘려야겠어요. 확실히 일열 디자인에서 그나마 차이점을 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화면의 크기일 것 같은데요. 아마 GV80, 지팔공과는 다르게 살짝 크기가 작은 사이즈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센터 fascia 조작 버튼 쪽을 살펴보면 GV70 역시 다이얼 기어 노브를 적용했는데 기어 노브 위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을 원형의 터치패드로 적용했고, 공조 시스템과 비상등 버튼은 버튼식으로 적용한 것 같습니다. 게다가 모든 실내를 현재 트렌드인 투톤으로 했고, 거기에 모든 버튼을 크롬으로 씌워 스포티한 외관 디자인과 달리 럭셔리한 실내 모습을 구현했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 하는 제네시스.
당신은 욕심쟁이.
계속해서 이열의 사진을 보면 후륜 구동 방식을 채택해서인지 이열 가운데가 튀어나와 공간이 넉넉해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차체의 크기가 투싼보다 크고 산타페보다 살짝 작기 때문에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은 성인 남성이 앉아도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뒷창문이 살짝 비치는 걸 봤을 때 쿠페 형태의 디자인 때문에 헤드룸이 조금 넉넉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게 단점 아닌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이 열을 위한 공조장치의 디자인으로 보아 역시나 형제 모델들과 같은 디자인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죠. 실내 디자인에 대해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 제네시스만의 여백의 미는 여전하다. 또 다이얼 기어 노브, 센터 fascia의 버튼 등 제네시스의 다른 모델들과 비슷하게 적용했다. 또 크롬과 투톤을 적용해 럭셔리함을 잘 표현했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이슈 이슈의 주인공인 지비칠십의 powertrain과 출시가를 예상해 보도록 할 텐데요. 현재까지 아무런 정보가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려는데 시청자, 구독자분들과 많은 자동차 관계자들께서 어이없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서도 예상은 예상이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powertrain입니다. 다시 한번 이건 제 개인적 의견임을 밝힙니다. 먼저 제네시스 지비팔십의 제원을 살펴보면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삼 점 오 가솔린 터보와 삼 점 영 디젤 모델이 주력 엔진 모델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또 지팔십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그리고 이 점 이 디젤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지비칠십의 powertrain은 이 점 오, 삼 점 오 가솔린 터보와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장착해 출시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네시스에서 현행 모델에 기본적으로 이 점 오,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있으므로 이 엔진들을 계속해서 밀어붙일 것이고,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은 그나마 좀 작은 체구의 지비칠십에 딱 적합하다고 생각해서입니다. 게다가 엔진 downsizing 추세이고 가솔린 엔진은 터보를 장착해 출시된다지만 높은 연비와 출력을 낼 수 있는 디젤 엔진을 포기할 수는 없기에 지비팔십보다 작고 가벼운 체구에 적합한 디젤 엔진 라인업까지 구축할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많은 분들이 가장 기대하고 궁금해하실 것 같은 이 부분, 저도 정말 궁금하고 기대하는 부분인데요. 바로 지비칠십의 출시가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출시가를 예상하기 위해서 지비칠십의 경쟁 모델들의 출시가를 살펴보면 먼저 대표적 경쟁 모델로 BMW X3, 메르세데스 벤츠의 지엘씨, 그리고 VOLVO 엑스씨 육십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BMW 엑스쓰리의 출시가는 육천이백육십만 원에서 팔천삼백육십만 원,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씨는 칠천팔십만 원에서 칠천팔백십만 원, VOLVO 엑스씨 육십은 육천이백육십만 원에서 칠천오백사십만 원대의 금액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확실히 유명 해외 브랜드들은 조금 비싼 금액으로 출시하고 있지만 지비칠십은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출시해서 경쟁력을 갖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출시가는 바로 기본 트림의 출시가 사천사백만 원에서부터 최상위 트림의 출시가 육천이백만 원으로 예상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싸서 놀라셨죠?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해외 경쟁 모델들보다 제네시스에서 먼저 출시되었던 같은 체급의 같은 막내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지칠십과 금액 비교를 하는 게 현실적으로 맞다라고 판단해서입니다. 지칠십의 출시가가 삼천칠백칠십만 원에서 오천오백팔십이만 원으로 출시되고 있고, 또 중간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지팔십과 지비팔십의 출시 금액 또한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지는 않기 때문에 사천사백만 원에서 육천이백만 원으로 예상한 겁니다. 게다가 해외 브랜드들과 비슷한 금액대로 출시가 되면 국내 시장에서 점유율을 올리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형인 지브이팔십이 한창 인기몰이 중인데 너무 비싸다며 욕먹으면서 나란히 참을세례도 만들 수 있고, 또 아무리 최신 기술과 소재를 사용했다 해도 저 금액이면 차라리 독삼사 거 사겠다 라고 생각부터 할 것이 분명한 현실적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형처럼 금액을 조금 낮춰 판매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국산차인 만큼 옵션을 계속해서 추가하시다 보면 예상가는 개나 줘버릴 금액을 만나시게 될 겁니다. 자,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고 견해인 만큼 시청자분들과 의견 차이가 있어도 정말 정말로 너그럽게 이해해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국내 유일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GV70 이슈에 대해서 분석해봤습니다. 현재까지 정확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아 스파이샷과 동급 모델들을 놓고 비교, 예상해봤는데요. 요즘 정말 국내 자동차 브랜드에서 출시된 모델들은 디자인부터 시작해 성능, 소재 등등 어느 것 하나 빠질 것 없이 개선해가며 남부럽지 않은 명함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부품 결함이나 인증 문제 등의 아쉬운 소식이 들려오기도 하는데요. 소비자들의 질타와 비난이 이어질지라도 이를 성공의 밑거름 삼아 계속해서 위로 쭉쭉 올라갈 수 있는 브랜드와 자동차가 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천 명 돌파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저희 모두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고 발전하는 카메오티비가 되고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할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